신장 이식 후 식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신장 이식 후 입원 중 드시게 될 치료식의 종류와 제공 사유 등 퇴원 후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건강한 영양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장 이식 후 식사요법. 신장 이식 후 초기 사 주까지는 수술 후 상처 회복을 돕고 감염이나 지나친 체중 감소를 예방하기 위해 충분한 열량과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준멸균식. 이식 초기에는 면역력이 많이 약해지기 때문에 최소 소변줄을 제거할 때까지는 익힌 음식, 즉 준멸균이 적용된 신장 이식 후식을 드시게 됩니다. 준멸균식이란 음식물에 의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식사로서 이식 후 거부 반응을 막기 위해 복용하는 면역 억제제 복용으로 면역력이 떨어진 환자 등에게 제공되는 치료식의 일종이며 준멸균식을 드시는 기간은 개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신장 이식 후에는 컨디션에 따라 입맛이 떨어지고 식사량이 줄면서 체중 감소와 영양결핍이 발생하기 때문에 각종 병원균에 대한 방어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장 이식 후식은 음식물을 통한 감염을 예방할 뿐 아니라 치료 과정에서 나타나는 영양결핍을 최소화시키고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 감염을 최소화하기 위한 식품을 섭취합니다. 재원기간 동안에도 준멸균식이 해제되면 생채소, 생과일이 제공되며 퇴원 후에는 엄격한 준멸균식이 필요하지 않지만 감염을 최소화하기 위해 감염을 최소화하는 식품 취급법과 조리법을 이용하고 날계란, 젓갈류 등 익히지 않은 음식은 제한하며 고기나 생선은 이식을 하지 않았더라도 날것으로 섭취할 경우 감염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고기, 생선, 해산물은 완전히 익혀 먹습니다. 식욕부진으로 인해 식사량이 부족한 경우에는 과일 통조림, 캔에 든 주스, 멸균 우유, 멸균 두유, 상업용 영양액 등으로 보충할 수 있는데 입원 중 간식이 필요한 경우에는 의료진이나 담당 영양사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개인에게 필요한 일일 영양 요구량을 섭취합니다. 거부 반응을 막기 위해 복용하는 면역 억제제는 이식받은 신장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만 비만, 당뇨, 고지혈증 등의 심혈관 질환 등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신장 이식 후 약 한 달이 지나 안정기에 들면 지나친 체중 증가 방지, 혈당 조절 등을 위해 섭취량의 재조정이 필요합니다. 키, 몸무게, 나이, 활동량 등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식 후 한 달이 지난 시점에 다시 한번 영양 상담을 통해 자신의 표준 체중에 맞추어 적절한 열량을 처방받고 이에 맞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합니다. 나에게 알맞은 식사량을 맞추어 먹더라도 어느 한두 가지 음식으로만 먹게 되면 영양적인 균형이 깨어지기 쉽습니다. 식품 교환표를 활용해 곡류군, 어육류군, 채소군, 지방군, 우유군, 과일군 등 여러 가지 식품을 골고루 섭취합니다. 단백질은 신체를 구성하고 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므로 질이 좋은 단백질 식품을 끼니마다 적당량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이식 전처럼 단백질 섭취가 신장 기능을 저하시킨다고 생각하여 과도하게 제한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포화지방산과 콜레스테롤의 섭취를 줄입니다. 이식 후 복용하는 면역 억제제 중에는 혈액 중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고지혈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콜레스테롤이 많이 포함된 육류의 간이나 곱창 등 내장류, 메추리알이나 달걀 노른자, 오징어, 문어, 새우, 장어, 미꾸라지, 소라 등 해산물, 그리고 생선알의 섭취를 줄입니다. 기타 주의사항. 병원 내에서는 소독된 전용 식기에 제공된 음식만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성분이 불분명한 건강보조제나 민간요법, 홍삼 액기스, 한약 등은 드시지 마시고 복용 시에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신장이식 후식과 준멸균식의 개념과 제공 사유, 음식 제한 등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